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경모 원장입니다. 병실에서, 진료실에서 우리가 기쁨도 있고 슬픔도 있고 그렇지만, 저는 피부 질환을 이렇게 치료가 잘 되어서 어떤 삶의 어떤 또 생각이 달라지고 또 다른 어떤 계기가 되어서 살아가는 모습을 봤을 때 최고 보람됨을 많이, 죄송합니다, 많이 느낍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케이스는 지루성 피부염 환자 케이스인데요. 고등학교 3학년 여학생이에요. 어릴 때부터 이제 얼굴 부위죠. 머리에도 조금 있고 얼굴 부위에 이렇게 진물이 흐르고 가렵고 각질이 일어나고 이런 어떤 증상을 어릴 때부터 쭉 알아왔었고, 스테로이드를 바르고 먹고 이렇게 관리를 해왔었어요. 이제 어째저째 해서 저하고 인연이 되었는데, 이 친구는 이제 저는 항상 피부 질환을 치료할 때 그런 양약들을 다 차단을 시키거든요. 그게 어떤 우리 몸의 소화기 점막이나 장점막이나 간에 대한 어떤 부담이나 이런 것들이 가중되게 되면 면역이 확 떨어져요. 결국 피부는 치료하는 것이 아니고 치료될 수 있는 환자의 몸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이 저 치료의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그렇게 약을 다 끊고 시작을 했는데, 치료하고 한 2주 정도 지났을까? 피부가 확 뒤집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스테로이드 리바운드라 그러죠. 근데 상담 중에 충분히 그런 이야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너무 뒤집어지니까 걱정 반, 저에 대한 의심 반, 가족하고 같이 와서 저한테 이제 좀 그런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무조건 된다, 그리고 이 과정만 잘 넘기자 이렇게 하고, 제가 했던 방법들은 해독의 방법을 썼습니다. 해독에 관한 발효된 한약 효소를 투여를 계속 한 거죠. 그래서 10일 단위로 투여를 했는데, 그렇게 뒤집어졌고 진물이 흐르고 걱정을 하고, 이제 저도 그거를 또 안심시키기 위해서 많은 또 마음의 에너지를 쓰고 이렇게 했는데, 한 10일 정도 지나니까 그때부터는 이게 사그라들기 시작했고, 또 한 4일 정도 지나니까 확 좋아지고, 그래서 뭐 하여튼 그 과정들에 대한 사진을 다 이렇게 찍어 놨는데, 이제 그래서 그거를 보여드리기에는 제가 좀 허락을 맡아야 되니까 못 보여, 다음에 기회가 되면 어떻게 한번 할 수는 있겠는데, 하여튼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2달 만에 깨끗하게 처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친구는 아마 영국에 유학이 아니고 여행 갔어요. 마지막 날 가기 전에 저한테 간다고 이렇게 왔었는데 완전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머리를 막 이렇게 내리고 감추고, 또 원래 말수가 적은 아이긴 하지만 하면서 저한테 왔을 때는 쇼커트를 탁 하고 안경도 한번 이렇게 새로 이렇게 해서 이쁘게 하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표현이 원래 없는 친구이긴 한데 뭐 잘 웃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그런 경우는 2달 만에 깨끗하게 다 끝난 거지만, 또 우리가 그 자기 체질에 맞지 않는 해로운 음식을 먹거나 이러면 조금 가려워요. 그래서 아, 너는 아까 만든 그런 해독차를 주면서 이거를 그냥 한 1, 2년 정도는 차를 계속 먹으면서 해독을 꾸준히 해 나가게 되면 완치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케이스인데, 제가 여기서 어떤 놀랐던 것은, 우리가 치료하는, 우리가 어떤 병이 들면은 우리 몸에 뭔가를 자꾸 적용을 하려고 하잖아요. 어떤 약을 먹는다든지 건강식품을 먹는다든지 뭐 이런 적용을 해서 어떤 해결하려고 하는데, 그걸 채우는 거잖아요. 뭔가 자꾸 채우려고 하는데, 이 아이에게 썼던 방법들은 비우는 거거든요. 우리가 자꾸 해독을 하고 대변이나 소변이나 이렇게 해서 자꾸 해독을 해서 우리가 소화기 점막에서부터 장점막에서부터 그 다음에 혈관에 관한, 혈액에 관한 이런 부분들을 계속 이렇게 해독 배독을 하면서 정화하는 그런 과정만 하더라도 병이 이렇게 낫더라는 거죠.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요즘처럼 이렇게 우리가 그 음식물, 먹는 음식물들이 가공식품이나 인스턴트 식품을 비롯한 가공식품이나 식품 첨가물이나 방부제나 이런 어떤 화학적인 어떤 그런 것들로 이렇게 가미되어 있는 음식과, 그 다음에 우리가 뭐 또 환절기나 봄이나 이래도 보면 미세먼지들이 되게 많지 않습니까? 도시에 대한 어떤 공기의 오염이란 이런 것들이 우리 몸을 많이 오염시키고 있는데요. 앞으로 계속 이렇게 사회가 발달하고 모든 것들이 이렇게 좀 그거 될 때 어떤 치료의 방법 중에 다른 어떤 뭐 방법들도 있지만 해독이라는 것이 점점 점점 더 중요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 역시도 뭐 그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저도 매일 그 해독차는 계속 마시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이제 그런 것들이 좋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해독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은 그 발효식품을 많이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된장, 간장, 그 다음에 각종 장아찌들, 그 다음에 굉장히 묵은지 같은 거 다 발효식품이잖아요. 발효라는 것은 고분자를 저분자화로 만들어서 소화 흡수력을 높이고, 그 다음에 그 효소를 취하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 몸 인체가 거의 90%가 효소 덩어리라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이런 물질적인 어떤 세포들도 있지만 이것들이 다 이 생명 활동을 하는 것은 다 효소의 기능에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발효되어 있는 것과, 그 다음에 자연식이 있어요. 샐러드라든지 생야채라든지, 물론 그런 것들이 소화 기능이 약한 사람들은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어요. 그렇다면 약간 데쳐서 이렇게 먹는 방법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연식과 발효식에 관한 어떤 식습관을 가져보는 것이 어떨까 싶고, 저는 이제 체질을 통해서 진료하는 의사이기 때문에 그런 음식군들조차도 어떤 자기 체질에 맞는 음식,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에 대한 분류를 해드리거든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하게 되면 또 다른 어떤 우리 몸의 건강관리의 어떤 방법이 되지 않나. 그 다음에 대사성 질환이나 만성 성인병으로부터 조금 우리가 피해갈 수 있는 하나의 어떤 그 방편이 되지 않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첫째 체질식과, 그게 아니라면 발효식, 그 다음에 자연식, 영양이 골고루 있어야 되겠죠. 영양식하고 소식하고, 과식 야식 하시지 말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먹는 식생활부터 좀 관리를 하게 되면, 그게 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건강에 상당 부분 도움이 많이 되지 않나라는 저의 어떤 소견입니다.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어떤 건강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고맙습니다.